안녕하세요. 동동형입니다. 시장에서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라는 이야기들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즉 이제 강하게 달리는 주가의 그 종목에 올라타서 수익을 조금 더 짧은 시간에 극대화하자라는 건데, 너무 급하게 오른 것들을 잡는 거는 사실 큰 리스크가 있는데, 이제 상승이 시작되는 자리, 아직 그래도 한 중간 정도 아직 못 미친 자리가 이렇게 만들어진 자리라면 그때는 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지 않겠나, 올라탈 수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매물대 바닥권에서 이제 올라타서 1차적인 혹은 2차적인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이 몇 가지가 있어서 같이 이제 공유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자, 유유제약이 있는데요. 이 유유제약은 지금 일봉을 한번 볼게요. 자, 이 매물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전의 거도 물론 봐야 되겠지만 이 차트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좀 애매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떨어지다가 이 고점을 위로 올려내죠. 그렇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이 종목이 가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자리는 자, 이 자리, 자, 여기 한번 쳤고요. 그리고 여기도 치고 여기도 치고 하다가 돌파가 나와요. 그죠? 이렇게 돌파가 딱 나와요. 물론 여기서도 이제 매수의 자리긴 한데, 다시 밑으로 꺼졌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를 돌파했다는 뜻은 무조건 이 밑으로 내려가지 말라는 법은 없고요. 다만 이제 이 매물대였던 자리, 이 자리가 13,500원, 400원 되는 자리는 더 이상 저항의 역할은 하지 않을 거다라는 그런 신호로 저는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돌파했다고 나름 매수를 했는데 다시 이렇게 훅 꺼지고 다시 올렸다가 또 이렇게 꺼지고 하면은 이 두 번째 바닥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고점들이 이제 어느 정도 형성이 되면, 아, 지금 여기 이제 주가의 위치, 낮고 높음의 위치를 어느 정도 이제 파악을 할 수 있죠. 얘는 이제 올려내고 난 뒤에 두 달간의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이 종목이 정확하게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좀 눈에 좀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특히 이제 오늘자 같은 경우에는 거래가 굉장히 동반되면서 이 박스를 또 한 번 더 이렇게 레벨업 시킵니다. 자세히 보면 이제 거래는 여기도 많이 터지긴 했지만 여기도 무지하게 터졌죠. 그러면 이제 그 바닥권에서 살짝 올려내고 이제 2차적인 상승을 만들어냈는데 이걸로 끝나냐? 끝나진 않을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제약 바이오 애들의 어떤 흐름이나 움직임을 봤을 때는 여기서는 완전히 끝나지 않고 조금 더 기대해 볼 만하다라는 겁니다. 오늘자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저라면 이제 분할 매수로 한번 종가에 한번 도전도 가능하지 않았나. 그리고 만약 내일자 이렇게 갭으로 시작하다가도 이렇게 아래 꼬리 준다든지 이 양봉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온다면 그 자리를 노릴 때 나중에 이제 다시 올리면서 그 자리가 결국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그 아래 꼬리였다. 뭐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가 전개된다면 훨씬 더 낫겠죠. 어찌됐든 이 거래 터진 이 자리는 우리가 좀 관심 있게 좀 이 종목을 한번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시그널이 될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해봐요. 유유제약 1-5도 보시면은 조금 더 얘는 좀 탄력이죠. 이렇게 올라다가 그 다음에 여기 돌파가 나오는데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더블 바닥 만들고 다시 확 날아가죠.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늘자 나온 이 자리도 돌파가 나왔죠. 오늘자 이 자리도 이제 위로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자리입니다. 거래가 좀 동반됐죠. 그리고 자, 동구바이오 제약이 있습니다. 이 동구바이오 제약도 이런 U자를 만들면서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죠. 가다가 훅 꺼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많죠. 보통 이제 그럴 때 우리는 뭐 컵을 만드는데 그 손잡이를 만든다 뭐 이렇게 어떤 한 그 전문가, 경제 전문가분이 이야기하시는 경우가 많던데 가능한 것 같습니다. 눌릴 수 있죠. 자, 세 번 정도 두드리고 돌파가 나왔는데 이 돌파의 캔들이 또 역대급 거래 대금을 동반을 했습니다. 1900억인데요. 이 시가총액이 이제 현재 2500억인데 1900억 절대 이제 작은 금액은 아니죠. 그리고 이 친구도 이제 횡보를 거듭하다가 자, 여기 이제 윗꼬리 한번 세게 주고 한번 또 거래가 빵 터졌는데 이건 매집봉이죠. 그리고 난 뒤에 돌파가 나옵니다. 자, 이제 돌파가 나왔으니까 이제 여기서는 한번 공략을 해볼 만하죠. 많이 두드렸던 이 박스의 상단은 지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일자 다시 살짝 누르다가 5일선을 터치하거나 뭐 그런다면, 혹은 이 밑에서 이 자리 대략 이런 자리까지 온다면은 한번 매수 한번 해봐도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윗방향으로 지금 있기 때문에. 다만 이 꼭지 이런 데서 잡지 말자는 거죠. 최소한 뭐 떨어지거나 이런 추세를 타고 올라갈 때는 이 추세 5일선 이 가까이에서 잡자, 뭐 이런 내용들을 좀 이야기를 하고 싶고, 또 이렇게 횡보를 할 수 있죠. 5일선 타고 가다가 5일선을 깨면서 이렇게 갭으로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횡보가 좀 진행이 될 수 있으니까 염두에 두고, 다만 1차 상승, 이제 2차 상승이 이제 시작이 이제 됐으니까 아직 끝난 파동은 아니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진양제약을 봅니다. 진양제약도 뭐 큰 덩어리를 봤을 때, 자, 여기 첫 번째 상단, 두 번째 상단, 그리고 세 번째 상단을 지금 만들러 가고 있어요. 이 박스를 돌파해서 올라가고 있으니까, 자, 여기를 두드리는 것까지는 뭐 우리가 이제 어림짐작 할 수 있는데, 이제 여기를 올려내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이제 이거를 이제 우리가 좀 직접 봐야 되겠죠. 뭐 이게 지금 수급이 어떻게 되죠? 저도 보지 않아 가지고. 자, 진양제약. 자, 여기 한번 올려낼 때 강한 이제 거래가 좀 터졌어요. 840억 정도 터졌는데 어제는 개인이 좀 많이 샀네요. 근데 지금 보시면 개인과 외국인이 서로 번갈아 가고 있고, 다른 그 어떤 수급의 주체는 없이 서로 번갈아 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뭐 100% 믿을 수 있는 수급 라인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보지 않고 넘어갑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시가총액이 1,000억도 안 돼요. 그래서 강하게 슈팅이 한번 나오면 좀 이렇게 팔아내고, 또 다시 이렇게 좀 자리가 만들어지면 살짝 이렇게 올려내는 자리, 뭐 이런 자리 나오면 다시 또 매수도 하고, 그런 것들이 좀 아마 이 종목에는 좀 맞지 않겠나 생각해 봅니다. 자, 신성이엔지 오랜만이죠. 신성이엔지도 오랜만인데, 최근에 이제 올리고 난 뒤에 계속 두드렸던 자리가 있는데 이 자리를 드디어 이제 오늘 돌파를 해냅니다. 근데 중간중간에 뭐 이런 자리는 좀 위험했던 자리로 보여지긴 해요. 그러니까 이 강하게 급등해서 올릴 때가 869억이 터지고 난 뒤에, 그리고 계속 여기 상단을 두드리죠. 이 두드릴 땐 좋았어요. 두드릴 때 좋았고, 이렇게 떨어질 때 캔들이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급락이 나올 때도 거래는 죽었어요. 그래서 아, 이 거래가 죽은 거, 이거 결국에는 그냥 누가 많이 던져서 이렇게 넘어간 게 아니고 단지 주가가 밀리면서 눌리면서 된 거니까 아직 시세는 살아 있는 거고요. 다시 또 이 자리 위로 들어 올릴 때 또 강한 또 거래가 또 동반됐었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저는 좀 걱정이 됐던 자리이긴 해요. 왜냐하면 이게 음봉이든 양봉이든 상관없습니다. 여기도 음봉이든 양봉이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한번 윗꼬리 치고 이렇게 떨어졌어요. 근데 이 거래가 사실 이게 양봉에서 이렇게 쭉 올리면서 이렇게 좀 되면은 좀 좋은데, 이게 지금 시초가를 밀고 밑으로 쭉 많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쭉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자, 이거는 매집봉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오히려 좀 누군가 많이 팔았다라는 그런 느낌을 좀 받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캔들이 이렇게 터질 때 밑에서 이렇게 쭉 올리면서 이렇게 딱 터지면은 누군가 사면서 이렇게 올라갔다라는 게 눈에 이제 확실히 보이는데 그런 느낌입니다. 물론 이 정확하게 누가 사고 팔고 이런 것들을 뭐 실시간으로 볼 수 없으니까 정확하게는 알 수 없어요. 그렇지만 이런 것도 조금 불안한 요소, 캔들이 이렇게 만들면서 이렇게 크게 터졌는 건 좀 불안한 요소이긴 합니다. 다행히도 이제 오늘 돌파가 나왔어요. 그래서 매수의 자리로 좀 좋지 않았겠나 생각합니다. 게다가 이제 그린 뉴딜 이 에너지 관련주죠. 자, 유니슨도 이렇게 두드리면서 돌파가 딱 나오니까 오늘 어쨌어요? 이렇게 올라갔죠. 그래서 신성 이엔지도 오늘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내일자 한번 시세를 주거나, 만약에 얘가 좀 뭐 또 다른 이런 주포의 그 어떤 계획이 있다면은 또 눌릴 수도 있겠죠. 음봉이 나올 수 있지만 다시 캔들이, 단봉의 캔들이 지지해주면서 다시 이렇게 N자로 올라갈 가능성 굉장히 있습니다. 만약에 단봉의 캔들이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지지해주면서 이 자리, 매물대 자리 지지해주고 이렇게 만들어진다면 thank you하고 바로 잡아야 되겠죠. 마치 현대에너지솔루션처럼 한 번, 두 번, 세 번 돌파하고 하는데 이렇게 지지해주고 있는 자리면 덥석 한번 물어봐야 되겠죠. 슈팅 두 번, 이틀 만에 슈팅 두 번이나 나왔으니까요. 자, S에너지가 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또 두드려 하나, 둘, 셋, 네 번 두드리다가 오늘 돌파가 나온데 거래가 또 굉장히 실렸습니다. 그 중간에도 이제 거래가 터졌는데 아까는 이제 윗꼬리의 음봉이죠. 근데 이거는 보세요. 이 밑에서부터, 그러니까 이 밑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갭으로 시작해서 갭 상승 시작해서 올리는 게 아니고 아까처럼 갭 하락 혹은 이 캔들의 종가에서 끌어올려요. 끌어올려가지고 윗꼬리 주고 했지만 어느 정도에서 마무리가 되었어요. 이제 거래가 이때 좀 굉장히 많이 터졌죠. 다른 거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터졌는데 240억 정도 터졌어요. 이거는 이제 매집의 형태로 좀 확실히 좀 보여지는 거죠. 그리고 최근 마지막 거래가 좀 꽝꽝 터지면서 하나, 둘, 셋, 적삼병이 땅, 땅, 땅. 예, 멋집니다. 얘도 위로 열려 있구나 라는 게 보여지죠. 자, 메드팩토입니다. 자, 어제 이 종목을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저도 이제 여기서 매매를 하다가 이게 밀리길래 놔뒀다 했는데 시총이 이제 무려 1조 6천억이고요. 자, 메드팩토 내려갈 때는 개인이 많이 사고 올라갈 때는 기관이 많이 샀고, 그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외국인들이 꾸준히 좀 이전부터 사왔었고 개인은 계속 털리는 거죠. 네, 기관을 봤을 때는 6개월도 봤을 때는 외국인이 계속 사고 3개월치 볼까요?
네, 외국인 계속하고 개인은 조금씩 팔기 시작합니다. 기관은 최근에 이제 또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자, 이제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뭘 해야 될까? 돌파 나올 때 거래도 또 동반됐어요. 그러면 이 돌파는 굉장히 이제 신뢰가 있는 거죠. 제가 도지형을 만들었을 때 이게 도지형을 뛰어넘고 이렇게 빡 오르든지 아니면 도지 이게 방향 전환으로 삼아서 밑으로 훅 꺼질 수도 있으니까 변동성에 이제 일단은 피하고 보자 라고 이야기했는데 오늘은 결국 좋은 자리로 흐름을 이제 간 거죠. 이 몸통 안쪽으로 캔들이 이렇게 만들어진다면은 이제 사사삭 사사삭 사야죠, 당연히. 근데 아마 내일 좀 튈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따라잡는 매매보다는 이왕 이렇게 돌파해서 위로 올라가려는 의지가 있는 거라면 최대한 낮은 가격에 사야 되겠죠. 갭으로 해서 날아간다면 잡으면 안 됩니다. 안 되겠죠, 당연히. 그렇지만 밑에서 이제 이렇게 만들어지면 그때는 한번 잡아보자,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 에너지는 어디 도망가지 않았다. 이 거래량 도망가지 않았다 라는 거. 그리고 이 큰 시가총액에 메이저 수급 개인을 제외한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사고 있다. 요거는 우리가 좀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정리해 봅니다. 동동이 형아였습니다.